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장소미입니다. 출근해서 무너진 메이크업을 수정할 수 있는 꿀팁과 더해서 섹시하게 만들어줄 redlip 메이크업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면봉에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묻혀서 눈밑 번짐, 눈두덩이 번짐을 정리해줍니다. 스킨패드 많이 쓰시죠? 사무실에 스킨패드 비치해두시고 편하게 사용하세요. 유분과 먼지로 뭉친 얼굴에 그대로 쿠션 두드리기 찝찝하시죠? 스킨패드를 이용해 앞면으로는 뭉치고 지워진 피부를 닦아주고 뒷면으로 한 번 더 닦아주면서 수분 공급을 해줍니다. 이때 수분을 두드려서 수분을 흡수시켜주세요. 쿠션을 이용해 얼굴을 아침처럼 다시 뽀송한 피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얼굴에 가리고 싶은 부분은 쿠션 패드를 접어 모서리를 이용해 한 번 더 커버해줍니다. 생기 없고 각질 일어난 입술은 퇴근 이십 분 전부터 입술 plumper를 발라놓아 입술을 도톰하고 생기있게 만들어줍니다. 출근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눈두덩이 위에 무펄 베이지색 섀도우를 이용해 눈두덩이에 넓게 발라 음영을 넣어줍니다. 펄이 있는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눈꼬리와 눈 앞머리에 그라데이션을 넣어줍니다. 눈두덩이는 밝고 양쪽은 어두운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브러쉬에 남은 여분으로 눈 밑 눈꼬리 쪽을 쓸어줍니다. 은색 펄이 들어있는 liquid 타입의 섀도우를 눈두덩이, 눈동자 부분에 밝게 하이라이트를 넣어줍니다. 젤 아이라이너 브라운 색상을 이용해 눈물 때문에 지워지기 쉬운 눈꼬리 부분의 아이라인을 재정비해줍니다. 마스카라도 덧발라 풍성하고 섹시한 속눈썹을 연출해줍니다. 쉐딩을 턱, 광대 부분에 넣어줍니다. 얇게 여러 번 해주시는 게 뭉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표현돼요. 남은 여분으로 이마 라인도 쓸어주시고요. 레드 립스틱으로 화려함을 강조해줄 건데요. 그라데이션 립도 좋지만 불금을 불태워야 하니까 full red lip으로 입술 강조를 해볼게요.
sexy 메이크업 완성! 호기 구독자분들 오늘부터 더 예뻐지세요.
Two.